이른 아침부터 천문학자 팀 전체가 제임스 웹 관측 장비에서 방금 도착한 천체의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 완벽한 침묵 속에서 작업해 왔습니다. 그 뒤편에서 순환하는 이미지는 단순한 천문 기록이 아닙니다. 수십억 킬로미터를 여행하여 태양계 바깥에서 직접 온 성간 방문자의 최초의 완전한 초상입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것은 아무도 이 이미지가 이렇게 많은 것을 이렇게 빨리 보여줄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이미지는 3I/ATLAS를 너무나 선명하게 보여주어 다른 별에서 온 천체를 이전에 탐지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한때는 확률, 불완전한 스펙트럼, 그리고 가정에 불과했던 것들이 이제 구체적인 형태를 갖추게 되었고 모델이 예측했던 것보다 훨씬 더 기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는 며칠 전 예비 분석 결과 특이한 물체가 태양에 중력적으로 묶인 어떤 천체와도 비교할 수 없는 속도로 우주를 가로지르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또 다른 미미한 기록일 뿐이라고 여겨졌습니다. 이들 중 매일 수백 건의 관측에도 불구하고 간과되는 혜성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양상이 완전히 달랐다. 밝기는 열 활동 한계 부근의 혜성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양상을 따르지 않았고 궤적은 태양 기원의 궤도 논리와 모순되는 편차를 보였다. 새로운 데이터 하나하나는 이전 방문자들보다 더 크고 더 오래되었으며 더 강력한 무언가 이를 알려주었다. 웹 망원경의 의심을 확인하라는 지시가 내려지자 그 결과는 신속하고도 충격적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내부 분석에서 이 장면을 발견 당시의 환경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천체라고 묘사했습니다. 적외선 이미지가 태양으로부터 매우 먼 거리에서도 짙고 밝게 빛나며 화학적으로 활성화된 꼬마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 천체가 물리적으로 예상되는 영역에 진입하기도 전에 이미 승화 과정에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모든 비교를 거부하는 최초의 징후 중 하나입니다. 오우무아무아 그리고 이전에 기이함의 기록을 세웠던 2I 보리소프, 3I 에이틀레이스는 활동적일 뿐만 아니라 사실상 모든 관측 가능한 매개 변수에서 성간 천체의 일반적인 활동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이 현상의 가속된 속도 또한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 천체는 시속 약 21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우주를 이동하고 있으며 핵 주변에서 관측된 기체 방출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활동성 혜성은 휘발성 물질 분출로 인한 비대칭적 추력 때문에 궤적에 눈에 띄는 편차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는 이러한 변화가 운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측정 가능한 섭동이 없다는 것은 핵이 밀도가 높고 응집력이 강하며 매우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하는데, 이는 태양과 유사한 별의 전형적인 환경에서 형성된 천체에 대해 알려진 것과는 상반되는 특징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초기 스펙트럼에서 포착된 화학적 패턴이 이미 우리 항성계의 어떤 혜성과도 근본적으로 다른 구성을 나타냈다는 것입니다. 완전한 데이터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관련 전문가들은 해당 천체의 열적 거동과 물이 풍부한 천체에서 예상되는 현상 사이에 명백한 불일치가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첫 번째 측정값에서 검출된 엄청난 양의 이산화탄소는 우리 항성을 공전하는 천체들의 형성 조건과는 매우 다른 형성 조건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불일치는 그 자체로 3I/ATLAS를 희귀한 메신저, 즉 다른 항성계, 다른 화학 문화, 다른 우주 시대의 일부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웹이 최초의 실제 이미지를 포착했다는 확인은 이보다 더 결정적인 순간에 이루어졌습니다. 전 세계 여러 관측소에서 꼬리의 밝기와 기하학적 구조 변화를 보고했지만 세부 사항을 구분할 만큼의 해상도는 부족했습니다. L2 지점에서 지구 대기의 간섭 없이 작업하는 웹은 필요한 선명도를 제공했고, 그와 함께 우리는 무언가 독특한 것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미지는 복잡한 내부 구조와 마치 표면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는 것처럼 특이한 방식으로 확장되는 꼬마를 드러났습니다. 초기 분석에 참여한 전문가들은 이 천체의 형태가 오랜 세월 성간 환경에 노출되었음을 시사한다고 보고했습니다. 미세유성체, 우주 복사, 그리고 극심한 열충격이 다양한 밀도의 겹겹이 쌓인 불규칙한 표면을 형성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혜성에서 나타나는 현상과는 달리 늙은 그리고 닳아 없어지다 3I/ATLAS는 구조적 취약성의 징후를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로 그것은 유지합니다. 견고성과 활동성은 수십억 년 전에 원래 체계에서 쫓겨난 신체에서 예상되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한 내부 균형을 시사합니다. 최근 몇 주 동안 관측된 움직임을 바탕으로 볼 때 이 천체는 단순히 태양계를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반복되지 않을 특별한 기회를 통해 태양계를 통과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쌍곡선 궤도는 일방적인 방문을 보장하는데 이는 이 천체에 대해 발견될 모든 것을 웹 천문대를 비롯한 다른 천문대에서 관측할 수 있는 지금 수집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나중이란 없습니다. 바로 지금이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긴장감이 고조됩니다. 첫 번째 이미지들은 현재 궤도 상태와는 다른 활동 징후를 보이는데 이는 핵 내부의 무언가가 임계 가열 단계 이전에 이미 반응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아직 답을 찾지 못한 일련의 의문을 제기하지만 결국 될 것이다. 물체가 태양에 접근함에 따라 이는 불가피합니다. 이런 비정상적인 행동을 유발하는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 새로 포착된 사진은 이 성간 메신저의 기원에 대해 무엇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왜 전문가들은 이것이 훨씬 더 큰 퍼즐의 시작일 뿐이라고 말할까요?
이어서 이러한 답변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심층적인 데이터가 보여주는 내용은 이 초기 그림에서 암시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랍습니다. 웹의 초기 이미지는 이미 충격적이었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분광기가 3I/ATLAS에서 방출되는 빛을 화학 데이터로 변환하기 시작했을 때 화면에 나타난 것은 이전에 연구된 어떤 혜성의 패턴에도 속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첫 번째 이상 현상은 명확했습니다. 이산화탄소가 코마를 지배하는 강도가 물보다 거의 8배나 더 강했습니다. 이는 물이 활동의 원동력인 태양계 혜성에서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화학적 불균형은 이상할 뿐만 아니라 다른 별 주위에서 얼어붙은 천체가 어떻게 형성되는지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정의합니다. 메릴랜드 우주과학연구소의 천문학자들은 이러한 극단적인 비율은 우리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형성 환경에서만 발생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다른 항성계에서는 소위 얼음선, 원시 행성 원반에서 다양한 분자가 얼어붙는 영역, 이 태양과는 완전히 다른 거리와 온도에서 형성될 수 있습니다. 3I/ATLAS의 구성은 물이 주요 얼어붙은 성분이 아닌 이산화탄소가 풍부한 영역 근처에서 형성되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우리가 직접 관측할 기회가 거의 없는 행성의 화학작용을 시사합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점은 혜성의 열적 거동입니다. 일반적인 혜성에서는 물이 목성 궤도를 지날 때 비로소 상당한 승화 현상을 보입니다. 하지만 3I/ATLAS는 그보다 훨씬 이전 태양에서 3.5 AU 천문단위 이상 떨어져 있을 때부터 이미 활동 징후를 보였습니다. 스위프트 망원경의 관측을 통해 물 분자의 분해와 관련된 방출을 감지하여 활동이 있음을 확인했지만 다른 혜성들에 비하면 매우 미미한 수준입니다. 이산화탄소. 이는 내부 구성이 우리가 아는 것과 완전히 다르다는 생각을 강화합니다. 이러한 데이터는 이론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를 해석하는 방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까지 연구된 모든 성간 천체는 오우무아무아 2017년에 보리소프가 도착했고 2019년에 3I/ATLAS가 도착했습니다. 3I/ATLAS는 어떤 지역적 패턴과도 일치하지 않는 화학적 성질을 가지고 도착했습니다. 마치 각 방문객이 다른 별에서 쓴 행성계 조립 설명서 샘플을 가져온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과학계는 행성 형성, 원소 분포, 방출 메커니즘, 심지어 별들 사이를 자유롭게 이동하는 천체의 실제 수까지 포함한 일련의 가정들을 수정해야 합니다. 3I/ATLAS의 쌍곡선 궤적은 이러한 중력적 독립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 천체는 궁수자리 쪽을 가리키는 영역에서 왔지만 이것이 모항성이 근처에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수십억 년에 걸쳐 별, 분자, 구름, 그리고 은하 자기장과의 중력적 상호작용은 모든 기원선을 완전히 왜곡합니다.
발표된 분석에 따르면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천체 물리학 저널 편지 이 천체는 행성이 불안정한 시기에 격렬하게 태양계에서 튕겨져 나갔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시나리오는 먼 과거에 우리 태양계에서도 예측된 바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밀도 문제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양의 가스가 분출되더라도 중력 가속도가 없다는 것은 핵의 질량이 일반적인 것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일부 예비 질량 추정치는 수백억 톤에 달하는데 이는 지금까지 관측된 혜성 중 가장 밀도가 높은 혜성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혜성이 오랜 세월에 걸친 우주 방사선 충격, 미세 유성체 충돌, 그리고 극심한 열점프에도 파편화되지 않고 견뎌낸 이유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이 이야기가 일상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발견 하나하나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기원을 이해하는 방식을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지구의 물은 원시 혜성과 소행성에서 비롯된 것으로 여겨집니다. 최초의 생물 분자의 기반이 된 유기물 또한 성간 입자를 통해 유입되었습니다. 3I ATLAS와 같은 천체를 분석할 때 우리는 다른 우주의 부엌에서 사용되는 재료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는 생명의 출현, 우주에서 무엇이 흔하고 희귀한지, 그리고 행성계의 자연적인 패턴이 무엇인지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킵니다. 여기까지 읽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런 콘텐츠는 끊임없는 연구와 빠른 업데이트가 필요하며 여러분의 참여는 채널을 계속 유지하고 다른 곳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분석 자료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을 정말 불안하게 만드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코마 데이터를 지상 관측소의 편광 측정값과 교차 참조했을 때 극히 드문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깊고 좁은 음의 편광 곡선이었는데 이는 우리 혜성계에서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 현상입니다. 이는 우리가 지금까지 목록화한 어떤 것과도 일치하지 않는 물리적 특성을 가진 미세한 먼지 입자를 시사합니다. 다시 말해, 가장 기본적이고 보편적인 구성 요소인 먼지의 구조조차 익숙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3I ATLAS가 태양에 접근하면서 그 움직임이 극적으로 변할 것이라는 첫 번째 신호일 뿐입니다. 과학자들은 이미 앞으로 몇 주 동안 기존 모델에는 나타나지 않는 현상들이 드러날 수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제 곧 일어날 일은 바로 그 잃어버린 조각이며 이 영상의 다음 몇 분 동안 그 조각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합니다. 이제 3I ATLAS의 깊이와 복잡성을 이해하게 되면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왜 이것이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언뜻 보기에는 그저 희귀한 천문 현상처럼 멀리 떨어져 있고 조용하며 겉보기에 무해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이야기의 모든 세부 사항이 우리가 우주를 해석하는 방식, 그리고 결과적으로 우주 안에서 우리 자신의 역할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사건을 무시하는 것은 단순히 과학적 데이터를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의 근본적인 본질을 이해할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3I/ATLAS는 단순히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기이한 천체가 아닙니다. 우주가 정적이고 길들여지거나 예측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다른 별에서 온 천체들은 태양 이전의 역사의 파편들, 우리가 아는 그 무엇과도 다른 환경에 대한 화학적 기억을 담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가 아직 완전히 해독하지 못한 과정의 증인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패러다임을 깨뜨립니다. 혜성이 구성, 활동, 구조 면에서 이처럼 상반된 행태를 보인다는 사실은 거의 인정하지 않는 취약성을 드러냅니다. 우리가 과학적 이해라고 부르는 것의 상당 부분은 사실 근사적 모형입니다. 그리고 근사적 모형은 충분한 증거 앞에서는 무너집니다. 이러한 발견을 무시하는 것의 결과는 천문학을 넘어 철학, 생물학, 우주론, 심지어 집단 심리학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관습에 도전하는 성간 메신저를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편의상 회피해온 질문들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우주에 대한 해석은 정말로 우리 혼자만의 것일까? 생명, 물질, 그리고 의식을 낳는 과정은 보편적인 법칙을 따르는 것일까? 아니면 각 별의 화학적 성질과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것일까? 그리고 가장 우려스러운 것은 우리 이전에 이와 같은 방문객을 관찰하고 다른 결론에 도달한 문명이 과연 몇이나 될까? 3I/ATLAS 연구는 물리적 이상 현상뿐만 아니라 인간의 맹점까지 드러냅니다. 우주가 표준화되고 질서 정연하며 통제된 방식으로 기능한다고 믿는 경향은 구성, 궤적, 그리고 행동에서 극심한 다양성을 보여주는 데이터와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마치 성간 방문자가 올 때마다 우주는 우리의 이해가 아직 초안 단계임을 상기시키는 암호화된 메모를 남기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과학적 탐구는 더 깊고 필연적으로 더 철학적인 영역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처럼 서로 다른 화학적 특징을 지닌 물체들을 분석할 때 우리는 복잡성의 기원에 대해 성찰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불안정한 분자들은 성간 진공 속에서 수십억 년을 버틸 수 있을까요? 완전히 다른 환경에서도 왜 특정한 활동 패턴이 반복될까요? 겉보기에 연약해 보이는 구조물들이 왜 열충격과 강렬한 방사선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하지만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이러한 발견이 심리적으로 미치는 영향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별에서 온 천체가 우리의 화학적 정상성, 이 수많은 가능성 중 하나일 뿐임을 드러낼 때 불편함이 생깁니다. 그 불편함은 쉽게 가라앉힐 수 없습니다. 우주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혼돈스럽고 창조적이라면 기원과 목적에 대한 우리의 이해 또한 더 넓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평범한 별 주위의 작고 푸른 띠 속에 사는 우리는 저 밖에 존재하는 것들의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기 꺼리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3I/ATLAS의 최근 움직임이 아직 완전히 설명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밝기의 미묘한 변화, 코마의 비대칭성, 그리고 먼지 분포의 특이한 패턴이 있는데 아직 자세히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과학계는 이를 복잡한 열 효과로 분류하는 것과 아직 밝혀지지 않은 내부 과정의 증거로 분류하는 것으로 나뉩니다. 최종적인 설명이 무엇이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가 안주가 아닌 주의를 기울여야 할 무언가에 직면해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기 전에 다양한 분야의 연구자들이 공유한 성찰을 남겨드리겠습니다. 다른 행성계의 단순한 조각이 이미 우리의 모델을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다면 우주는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아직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걸까요? 이 조사가 그는 그랬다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형식적인 이유가 아니라 토론을 지속시키고 진지하고 심도 있으며 잘 만들어진 콘텐츠를 계속해서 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대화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질문이 가장 중요할지도 모릅니다.